제가요, 로그의 성질을 증명 다 해보라 했습니다. 삼십삼 쪽을요. 삼십사 쪽하고요. 맞죠? 증명을 통해서 공부를 한다 했으니까 증명을 해봤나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건 챙기세요.
네.
그 필요한 거는 시키고요. 굳이 필요 없는 것들은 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증명을 해야 이 성질들을 알고, 시간이 지나서 그러니까 문제를 잘 풀어서 뭐해? 이 로그 성질을 까먹어버리니까 그거 더 이상 뭐 하는 거야? 필요가 없다는 거야. 알겠니? 그 다음에 여기 문제는 해봤어?
네.
어디까지? 음, 이거는 계산해서 하는 거니까 여기까지 되겠고, 삼십팔 쪽도 계산 다 되고
네.
됐니? 그 다음 삼십구 쪽도 필수의 십 번은 우리가 많이 다루는 거잖아. 맞지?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완전 제곱에서 사 알파 베타를 빼준다는 거 맞지? 아? 이런 논리들 많이 다루는 거잖아. 됐나? 됐어? 무난하게 됐어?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사십 쪽 정수부분, 소수부분 이런 거 됐고, 소수부분을 물어보면 뭐 한다? 무조건 전체에서 정수부분을 빼준다. 응, 되고, 잉? 오케이? 그 다음에 정수부분, 소수부분 이야기할 때 소수부분 항상 뭘로 만들어준다? 양수. 기억하고 있니? 루트 이 빼기 이에 소수부분 물어보면 얼마라고? 아, 그러면 쉽게 하자.
어,
마이너스 일 점 삼에 소수 부분 얼마라고?
영 점 사? 마이너스 영 점 사?
대답 못 하네 봐라. 소수 부분 항상 양수로 만들어줘야 된다. 양수. 소수 부분은. 궁금하면 네이버 검색해봐. 소수 부분은 우리가 정의내리니까 항상 양수화 시켜줘야 돼. 마이너스 일 점 삼은 마이너스 일 빼기 영 점 삼이잖아.
네.
맞지? 소수 부분을 마이너스 영 점 삼이라 하면 안 된다고. 소수 부분은 항상 양수로 만들어줘야 된다고. 소수 부분은 마이너스 영 점 삼 이런 거 안 써. 양수로 얘기해. 얼마?
영 점 칠,
더하기 일 해주고 앞에 빼기 일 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이런 부분에 정수 부분은 항상 여기다 업시키면 돼. 그냥 마이너스 이야. 그래서 소수 부분 얼마? 영 점 칠이라고 얘기해 주는데 이 말이야.
칠,
대략적으로 일 점 사야. 일 점 사에서 이를 빼보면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
영 점
육 가까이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뭐 해주라고? 더하기 일 해주고 빼기 일 해주라 이 말이야. 알겠니? 실질적으로 루트 이 빼기 일 해줬는 게 이게 지금 소수 부분이니까 여기다 얼마? 다시 빼기 일이 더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 해주란 말이야? 빼기 일 해주고 더하기 일 해주라 이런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소수 부분이 되잖아. 맞지? 빼기 이인데 빼기 일로 바꿔주고, 오케이? 이렇게 해주라 이 말이야. 되겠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밑에 예를 드는 게 소수분 항상 양수를 만들어줘야 돼. 됐니?
예.
연습 문제 같은 경우는 그대로 진행시키면 되겠고, 요대까지 다 됐습니까?
네.
됐니? 오케이. 그 다음 상용 로그. 오케이. 그래서 목요일까지 나가는 진도 부분에 대해서 또 여기에서 두 개 테스트 진행시키고, 그 다음 이벤트들은 조금 더 진행시키도록 하자. 상용 로그. 일상생활에서 많이 상용되는 그냥 사용되는 로그다 이 말이지, 맞지? 밑이 얼마라고?
십.
십으로 되는 거야. 연습했나?
어, 책 한번 그냥 읽어보고.
어, 그래. 어, 수학 하에서 필요 충분 조건이었다면 수원에서 처음으로 부딪히는 부분이 여기. 오케이? 됐니? 선생님이 그러면 한번 필기를 해볼게. 빨리 마무리하자. 이걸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다. 로그 천분의 일은 마이너스 삼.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 얼마?
마이너스.
이. 오케이? 그럼 여기서 바로 알 수 있는 성질이 뭐냐면 두 자리니까 정수분 얼마? 일. 세 자리니까 진수가 정수분 얼마? 이. 됐어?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수가 로그의 얼마? 사십팔. 맞지? 두 자리니까 얼마? 일 점 얼마 얼마라는 게 되겠지. 일과 이 사이니까. 됐니? 여기서 성질이 하나 등장해. 진수. 진수와 정수분의 수 사이 관계.
일이니까 얼마? 한 자리니까 정수분이 맞지? 한 자리니까 영. 만약에 십 점 오다. 정수분이 두 자리니까 어차피 일 점 얼마 얼마 되겠지. 되겠니? 소수점 상관없어. 정수분 자릿수와 이 값의 로그 값의 정수분만 관련되는 거야. 그 다음 얘는 얼마? 천분의 일이지. 얘가 얼마? 마이너스 삼이지. 백분의 일이지. 맞지? 요걸 바꾸면 영 점 영일이 되고 영 점 영영일이 되고 이렇게 되겠지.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진수에 처음으로 영 아닌 숫자가 소수 몇째 자리 나온다? 첫 번째 자리. 이 뜻은 뭐다? 처음으로 진수에 영 아닌 숫자가 소수 몇째 자리 나온다고? 두 번째 자리 나온다 이 말이에요. 됐어? 그러면 형님 이해가 빠르시니까 요 사이 수는 얼마? 마이너스 일 점 칠 같은 게 요 사이 수지 맞지? 그러면 여기가 얼마 되는 거야? 로그 영 점 영오 이렇게 되는 거지. 진수가 이해되니? 안 될 것 같은데. 선생님, 자 내가 던져볼게. 얘하고 얘 사이 수는 이 수 맞지?
네.
그런데 처음으로 영 아닌 숫자가 소수 몇째 자리 나오노?
둘째
둘째 자리 나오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라 돼야 된다는 거야. 맞지? 맞지? 내가 말했는 게 기억나나? 소수 부분은 뭘로 만들어야 되노?
정수, 아, 양수.
양수로 만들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 점 칠이라 표현됐지만 이 수를 다시 표현하면 얼마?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영 점 삼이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처음으로 영 아닌 숫자는 소수 몇째 자리 나오는 거야? 둘째 자리 나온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이것처럼 이건 네가 바로 이해됐잖아 맞지? 사십팔은 두 자리니까 일 점 얼마 얼마나 이 말이야. 근데 선생님 이거는 거꾸로 들어갔지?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 사이 수가 뭐야? 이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일 점 칠 맞지? 그럼 이 사이 수는 얼마야? 영 점 영일이고 영 점 일이잖아 맞지? 그럼 이 사이 수는 영 점 영오, 뭐 사칠 이런 것들이 되겠지 맞지? 이게 더 커져서 이게 올라가는 거니까 맞지? 그런데 처음으로 쌤 영 아닌 숫자는 소수 둘째 자리 나오면 여기 마이너스 이 돼야 되잖아요. 이래 말해야 되지.
네.
맞지? 근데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 이유는 뭐라고?
소수, 양수.
그렇지. 요거를 자네가 정리를 해 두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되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그 다음 마지막 하나 더 요거 하면 끝납니다. 사십오 쪽에 상단의 내용입니다. 사십오 쪽의 상단의 내용. 미리 서두에 달았습니다. 상용 로그는 해놓고 다시 나중에 다 까먹어버리고 다시 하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넌 속으로 이렇게 하지. 왜 등신아, 이를 적어놓고 네가 생각해서 네가 사고해서 정리해놓으면 되지. 그 자주 가면 네 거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중하위권에 대해서 이런 논리는 소개 안 한다. 왜 이게 이거 기억시키려고 해도 이걸 다 까먹어버리니까. 메인 이건데 이걸 괜히 기억시켜요.
아예 안 해버리지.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로그 이 점 칠오니까 자, 양수다. 맞지? 한 자리니까 얼마? 로그의 값이 정수분이 영이 돼야 되겠지. 한 자리니까. 맞지? 외울 필요 뭐 있어? 백이 이가 됐으니까 세 자리니까 영 점. 그 뒤에 값이 적혀있잖아. 영 점 얼마고? 사삼구삼이 돼있네. 전에 한번 이야기했지? 상용로그 표 뒤에 있는 거 알겠지? 찾는 거 간다. 이렇게 돼 있었지. 그럼 여기서 로그에 이칠오공공 로그에 영 점 영영이칠오 이걸 계산하라 한다. 자, 여기서 자네가 알아두셔야 될 게 진짜 두 번째, 진수의 숫자 배열이 같다 이런 말이거든. 진수, 진수 자리잖아, 맞지? 숫자 배열이라는 건 이칠오, 이칠오, 이칠오. 이걸 우리가 진수의 숫자 배열이 같다고 얘기를 하는 거다. 알겠지? 그럼 어떤 결과가 되는지 한번 보자. 이것처럼 두 개만 하면 끝나는데 학생들이 그 두 개를 졸라 싫어한다고. 로그의 성질에서 이 점 칠오 곱하기 형님 이 점 칠오니까 하나, 둘, 셋, 네 개지. 맞지? 십의 네 제곱을 해주면 되겠지. 동의하시겠나요? 그럼 얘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분리되면 로그 이 점 칠오 더하기 형님 로그 십의 네 제곱이잖아. 곱하기는 더하기 되는 거지. 그러면 십의 네 제곱이니까 사로 하면 되겠지. 됐니? 따라왔어요? 이 점 칠오가 얼마겠습니까? 영 점 사삼구삼에다가 더하기 사가 해집니까? 어? 정수 부분만 변화있네? 어? 정수 부분만 변화가 있네? 정수 부분 변화 있네? 소수 부분은 똑같네. 아, 진수의 숫자 배열이 같으면 뭐 같다? 소수 부분이 같다. 이해 잘 되지? 잘하지? 어. 그냥 준비를 해야 그래. 어. 그래서 니도 이제 하나만 더 이제 논리적으로 건드려 볼게. 하나, 둘, 셋. 어? 처음으로 영안의 숫자 소수 몇째 자리 나와?
셋, 두, 셋째 자리.
셋째 자리 나오지? 맞지? 어? 그러면 마이너스
삼,
삼일까 사일까?
삼,
삼일까 사일까?
사 더하기 영 점 오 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자질은 졸라 잘 돼 있단 말이야. 맞지? 이런 자질을 갖춘 애들이 못하는 게 영어란 말이야. 안 해올라가니까. 알겠냐? 마이너스 사 더하기 얼마? 영 점
영 점 오
확인해볼까? 자, 얼마? 하나, 둘, 세 개 땡기겠지. 맞지? 로그에 얼마? 이 점 칠오. 맞지? 곱하기 십에 얼마?
마이너스
세제곱. 맞지? 그럼 얼마 되는 거야? 로그에 이 점 칠오 빼기 얼마? 삼 되겠지. 여기 얼마? 여기 계산해주면 얼마? 영 점 사삼구삼.
영 점
그러면 더하기 해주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 점
마이너스 이 점 오육공칠이 되겠지.
영 칠.
틀렸네. 틀렸네. 맞지? 틀렸네. 그러면 요게 처음으로 세 자리 됐으니까 처음으로 여기서 매치시켜보자. 두 자리 됐으니까 얼마? 더 뭐 해졌었어?
작아져. 아, 커져.
커졌지. 어, 커졌지. 그러니까 그런 논리가 되는 거야. 어. 나도 생각 안 했어. 생각 안 했어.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한번 상기시켜서 이제 내 걸로 정형화시켜 만드는 거야. 됐니? 그럼 시험 문제는 뭐가 나올까?
밑에.
이래 물어봐. 로그에 x가 되는 것이 마이너스 이 점 오육공칠이야. 요거 나와 있고 찾으라 하는 거야. x가 뭔지 맞지? 그럼 무조건 이걸 보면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삼인지 알아야 되는 거야. 맞지?
네.
그 머릿속으로 뭐 하는 거야? 일에서 오육공칠을 빼보는 거야. 삼삼구삼. 어? <laughs> 사삼구삼. 아, 같겠구나. 그럼 말은 말이야? 아, 이칠오가 나오는데 무조건 여기다 하나 up 시키는 거지, 맞지? 맞지? 더 작아지는 거지, 맞지? 그럼 여기서 아, 처음으로 영의 숫자가 소수 몇째 자리에 나온다? 셋째 자리에 나오구나. 영 점 영영이칠오 이렇게 찾는 거야. 헷갈리는 게 맞지? 그래, 이걸 어렵다 하면 안 되는 거야. 헷갈리는 게 정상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럼 이게 이해야. 근데 학생들이 다 싫어하는 게, 음? 사실 이 동네 내가 제일 처음에 들어와서 수학학원 했는 게 이것 때문이야. 이것만 아니었으면 이 동네 안 했었을까?
원래 이 동네에 하나 차려놓고 내가 사업, 처음에 사업 쪽으로만 하나 차려놓고 내 본, 본 기지, 어, 본 기지에 갈라 그랬지. 어. 근데 강동구 여자애 둘이가 띵 들어오는 거야. 수원 수업 해줄 수 있냐 하면서. 그럼 뭐, 뭐 안 되는데? 상용로그 역할까? 그건 너가 잘못하면서 이래서 수업했어. 그래가 돼서 이 동네 수업했어. 그게 이 동네 처음이야. 걔들 둘이 수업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됐니? 이제 이 부분은 네가 이제 마무리 정리해야 돼. 요렇게 해서 다음에 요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해도 빠르게 돼 있고 네가 이제 차분히 정리해야 되지. 선생님 어떻게 이런 과정이 있니? 이런 식으로 설명해서 한번 해서 요걸 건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예제를 통해서 요걸 한번 다시 더 언급했고 영이 되는 거야. 문제니까 맞지? 그 다음에 두 개 문제를 가지고 양수 되는 거 맞지? 그 다음에 소수 되는 부분에 대해서 두 문제를 언급했지. 그럼 다음에 이 문제를 풀면 이렇게 적어야 된다, 안 적어야 된다? 이 과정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안 해야 되는 거지. 이칠오잖아 맞지? 공공이잖아 맞지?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지. 다섯 자리니까 정수분이 얼마? 사. 사 점 사삼구삼 이렇게 적어야 되는 거지. 하나 둘 세 개잖아 맞지? 어머야 이칠오지 맞지? 그럼 마이너스
사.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얼마?
사 해서 안 돼.
왜? 또 이제 지금부터 뒤통수 치노.
저거 하면
처음으로 영의 숫자가 얼마? 소수 셋째 자리잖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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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 칠오 맞지? 맞지? 한 칸, 두 칸, 세 칸 땡기는 거 아이가? 십 마이너스 사 맞지? 마이너스 삼에서 됐지? 영 점 얼마고? 사삼구삼이지? 그럼 이게 네가 헷갈리면 우리 다른 수를 해보자. 맞지? 얼마? 이래보자. 빼기 삼이지? 그럼 이게 얼마고?
마이너스 이 점
마이너스 이 점 구 되잖아. 마이너스 이 점 구 되지. 그래서 지금 네가 암산해서 하는 거는 뭐다? 처음으로 영의 숫자가 소수 몇째 자리 나온다고? 셋째 자리 나오지. 맞지? 마이너스 삼. 오케이? 근데 뭐 해진다고?
더하기
더하기 영 점 얼마?
사.
사삼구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로 표현되어 있다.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다? 소수 부분은 음수가 되잖아. 맞지? 양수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생각하면 되는 거야. 다시 여기서 얼마? 마이너스 지금 선생님 처음으로 영의 수 소수 둘째 자리 나온다. 그럼 얘를 뭘로? 빼주고 더해주고 그런 작업을 거쳐야 된단 말이지. 되겠니? 그래서 옛날에 이런 것도 표현을 배웠지만 안 배웠어. 이제 안 해. 그래서 책에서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요 위에 이제 오케이 됐니? 요걸 하고 음.